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야고보서 2장 25절부터 26절을 묵상하겠습니다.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라합은 앞에서 믿음의 본보기로 든 아브라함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산 사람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평생을 하나님과 동행했으며 그를 통해 이스라엘 민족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믿음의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벗이라고 불리었습니다. 이런 면에서 볼 때 아브라함은 믿음의 본보기로 합당한 사람으로 여겨집니다. 하지만 라합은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는 가나안 땅 여리고에 살던 여인이었습니다. 또한 그녀는 기생이었습니다. 이방인 기생을 믿음의 본으로 제시하는 것은 부적절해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아브라함이나 라합이나 모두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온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브라함도 실수와 잘못 그리고 죄가 있었고 라합도 실수와 잘못 그리고 죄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브라함이나 라합이나 완전하지 못하고 부족한 것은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이 두 사람 모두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가 가장 사랑하는 이삭을 하나님께 드릴 정도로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라합은 자기 목숨을 내놓고 믿음으로 행했습니다. 아브라함과 라합의 공통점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라합이 어떤 사람인지 알지 못하신 것이 아닙니다. 라합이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정확히 아셨습니다. 그녀가 죄인이었지만 다른 사람들도 죄인이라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로마서 3장 10절부터 12절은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죄를 많이 지은 사람과 적게 지은 사람을 구분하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모두가 죄인이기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것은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사람들 중에 스스로의 노력이나 능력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로마서 2장 17절부터 20절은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라고 말씀하면서 스스로 다른 사람보다 더 낫다고 생각하는 유대인들을 예로 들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눈으로 볼 때 유대인들이 죄를 짓기를 물마심같이 하는 이방인들보다 낫게 보이지만 모든 것을 심판하시고 사람의 마음을 심판하신 하나님은 유대인들의 죄악됨을 아시기에 그들도 이방인과 다를 바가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23절과 24절은 율법을 자랑하는 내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라고 말씀하심으로 하나님의 눈에는 누가 더 낫고 누가 더 못한 것이 아니라 모두가 다 심판의 대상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면에서 볼 때 라합의 믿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에 충분했습니다. 라합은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여호수아 2장 9절과 10절입니다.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들은 라합은 이제 하나님이 하실 일을 생각하고 그가 누구를 의지해야 하는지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12절과 13절에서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라합은 자기 목숨과 가족의 목숨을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그리고 여리고 왕을 떠나 하나님을 자신의 왕으로 모신 것입니다. 라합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가 할 일을 알았습니다. 그것은 정탐꾼을 보호하고 지켜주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그녀가 하나님의 편이 된 것을 분명히 드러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라합의 그 믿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라합이 하나님의 편이 되어 그의 목숨을 걸고 정탐꾼들을 도와주었을 때 그것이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받는 믿음의 행위가 되었습니다. 라합의 행동은 의로운 행동이라는 것이 아니라 라합이 하나님을 믿고 믿음대로 행하는 것이 의롭다함을 받는 이유가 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라합이 왕을 배신하고 거짓말을 한 것은 올바른 행동은 아닙니다. 그러나 라합이 여리고 왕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녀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나타낼 수 있는 것은 자기의 목숨을 걸고 이스라엘 정탐꾼들을 숨겨주고 도와주는 것이었습니다. 만일 그녀의 거짓과 정탐꾼들을 숨겨준 것이 발각된다면 그녀와 그녀의 가족들은 여리고 왕에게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람들에게 의롭다고 인정을 받는 것보다 하나님께 의롭다고 인정받는 것이 더 낫다고 믿고 라합은 그렇게 하나님의 편에 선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은 행함으로 의롭게 됩니다. 영혼 없는 몸은 죽은 몸입니다. 몸은 그대로인 것처럼 보이지만 영혼이 없으면 아무 일도 하지 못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입니다. 라합이 정탐꾼을 숨겨주고 도와주지 않았다면 그녀의 믿음은 죽은 믿음이었을 것입니다. 그 믿음은 라합을 구원할 수 있는 믿음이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의롭다 하심을 얻은 사람이 되었습니까? 하나님께 의롭다 하심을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대로 행해야 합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기에 결코 의롭다 하심을 받을 수 없습니다. 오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따라 그대로 행함으로 하나님께 의롭다 하심을 얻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